오늘은 내 어릴 때 이야기를 해볼게. 잘 들어줘. 우리 집 시골은 흔히 사람들이 말하는 산골마을라 불리는 위치에 있었어. 나는 초등학생 때 방학만 되면 항상 할머니네 집에 놀러 갔는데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긴 한데 시골에 놀 게 있겠어? 기껏해야 쌀포대 자루로 눈썰매를 타거나 강가에서 다슬기 잡거나 강아지랑 놀아주거나 그게 다야. 하루는 내가 시골 뒷산에 올라가서 놀다 내려오는 외진 길에 폐가가 하나 있더라고. 작은 폐가였고 분위기도 그렇게 무섭다고 느끼지 않아서 안으로 들어갔지. 안은 새카맣게 탄 건지 뭔지 까맣게 그을려서 멀쩡해 보이는 가구들이 하나도 없더라. 난 무슨 용기인지 그 안을 탐험하기 시작했어. 그러다 내 눈에 낡은 수첩 하나가 보였는데 유독 그 수첩은 다 탄 물건들 사이에서 그을린 자국 없이 깨끗한 거야. 앞장에 여자가 누군가에게 적은 듯한 편지 같은 글귀가 몇 장 적혀있긴 했는데 그 뒤는 깨끗했어. 왜 여자라고 생각했냐면 글씨체가 되게 정갈하고 예뻤거든. 어른 글씨 알지? 아무튼 수첩이 깨끗하니 쓸 수 있겠다 싶었지. 사람들이 남의 물건 함부로 주워오지 말라고 하잖아. 난 무언가에 홀린 듯이 그 수첩을 주워왔어. 지금 생각해보면 이상한 게 난 겁쟁이라서 무서운 영화도 안 좋아하거든? 주인도 모르는 물건을 주워오다니 평소 같으면 말도 안 되는 짓이었지. 지금 생각해도 그땐 정말 뭐에 홀렸었나 봐. 이날부터 나와 내 주변은 이상한 일에 휘말리기 시작해. 일 분이 너무 짧네. 뒷이야기는 다음에 마저 들려줄게. 혹시 다들 물건 잘못 주워왔다가 가위에 눌리거나 이상한 걸 본 경험 있어?